게 좀 없으면 또 그 다음에 두 알, 두 알, 두 알. 그러니까 본셋이든 리셋 세 개는요, 우리가 보통 아침 저녁에 이렇게 먹게 돼 있잖아요. 그러지 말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알수를 이렇게 좀 나눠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드시고, 라이프팩은 진짜로 이게 굉장히 고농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위하고 장이나 간이 이렇게 안 좋고 콩팥이 안 좋은 사람들은 그게 소화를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부하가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처음부터 절대로 주는 게 아니다. 그 이야기 한 번 더 짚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콩팥은 사실은 혈관 덩어리로 돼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vein formula로 하라고, 이게 혈관은 이거가 가장 좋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도 어제 이제 얘기를 들으니까 최기란 씨가 아는 사람이 미국에 있다 그래서 빨리 이거 좀 시켜놓으라고 얘기를 했고, 사장님들도 오늘 인현수 사장님 안 보이네. 인현숙 사장님이 외국에 본인 있잖아, 코드로 시키는 방법을 알고 있거든요. 그걸 물어가지고 사장님들이 이런 것도 시키면 사장님의 지분이 잡혀야지 남한테 좋은 일 시킬 거는 없잖아요. 그럼 사장님이 한국에서는 만약에 시키면 한 사람당 2개밖에는 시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달에 사장님이 2개씩 이렇게 계속 이렇게 쌓아놓는 거예요. 시켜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혹시 바이오 긴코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외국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어. 나는 예전에 우리가 비비가 나오지 않았을 때 어떤 거를 많이 사용을 했냐면, 그 비비를 외국에서 미국에서 이렇게 공수를 하면 한국에 없잖아요. 그럼 그거를 어디 가냐면은 그 이게 마사지 샵 같은데 이런 데 가가지고 그 티업을 하고, 이거는 사실 이렇게 좋은 거다. 근데 이게 한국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당신이 부르는 대로 받을 수가 있다. 그래갖고 있잖아요. 그걸로 갖고 막 사람하고 이렇게 친해지기도 하고 그래. 그럼 지금 마우스위시 같은 거 한국에 없잖아요. 그럼 그거 암웨이 같은 거 마우스위시 딱 이렇게 라이터로 해서 불 딱 붙여보면은 팍팍 튕겨 나가거든요. 그게 뭐냐면 알코올이라는 거야. 근데 우리 거는 탁 하면은 그냥 툭 꺼져버리거든, 불이. 그거 하나 보여주면 그거 안 사겠냐고요. 그렇게 해서 사장님들이 그걸 갖고도 고객을 만들어 보라는 거지. 한국에 없으니까. 그쵸?
음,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고요. 뼈는 있잖아요. 아주 급할 때만 한 통 사장님들이 쓰시라.
음, 네.
이제 이해되시나요? 예. 요렇게 하시고, 자, 유스펜 이야기를 하는데, 유스펜은 이제 우리가 티업을 하고 다녀야 되잖아. 계속 갈 때마다. 그러면 유스펜은 이렇게 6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첫 번째 스트레스를 조절한다. 우리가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라는 거는 내가 늙었다라는 뜻이다. 제가 이 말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뭔 말이냐 하면은, 젊은 사람이 고민이 많을까요? 나이 든 사람이 고민이 많을까요?
왜 그러냐면 젊은 사람은 그 살아왔는 그 동안에 있는 스트레스야. 근데 나이 많이 들은 사람은 세상을 많이 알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유스펜의 해독의 기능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간하고 콩팥하고 이렇게 저하시 얼굴이 까맣게 되는데 이게 기능이 좋아지면 피부가 환해지고 탱탱해진다. 그래서 이렇게 해독 기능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 그 다음에 염증을 조절한다. 우리의 모든 병은 이 염증에서 오는 거다. 근데 조직 재생, 관절염, 퇴행성, 그 다음에 이 텔로미어를 늘려주는 게 아니고 이거를 갖다 좀 보호를 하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조직을 재생을 시키는데 사실은 암 환자는 텔로미어를 줄여야 돼요. 근데 이거는 텔로미어를 오히려 복제를 시킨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게 뭐냐 하면은 모자라는 거는 올리고 넘치는 거는 줄인다. 이게 up and down이에요. 우리 에이지락이 기능이 그거잖아요. 다른 데는 에이지락 같은 이런 유전자를 만약에 개발을 했어. 그럼 뭐냐면은 우리는 유전자에 들어가면은 기능이 항상 있잖아. 올리려고 하는 기능이 있고 하나는 항상 끌어내리려고 하는 기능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렙틴 호르몬, 그렐린 호르몬이 있듯이 우리 몸에도 그런 게 있는 거야. 그런데 다른 데는 예를 들어가 올리는 것만 발견을 한 거야. 그러면은 계속 끌어내리는 이게 계속 있으면 그 결국은 또이또이 되는 거야. 근데 우리 에이지라가 뭐냐면은 자, 계속 나를 젊게 만드는 그 유전인자한테는 야, 너 잘한다 잘한다 매일 칭찬해줘갖고 얘는 계속 활성화를 시키고 그동안 계속 끌어내리는 유전자한테는 뭐라고 신호를 주냐면 너 그동안 수고했어. 이제 좀 쉬어. 이래가지고 걔는 이렇게 활성화를 안 시키게 만드는 게 이게 에이지락에 이게 up and down이에요. 근데 이게 여기에 들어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다른 데서 만약에 유전자 소리를 해도 이 틀린다라는 게 이해가 되겠죠. 그런 이야기도 사장님들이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DNA를 복구시킨다. DNA를. 그죠? 우리도 차량 같은 것도 막 오래 타고 다니다 보면 어디가 고장이 나면은 그걸 다 계속 수리를 해서 가야 튜닝 같은 거 이런 거 해야 되잖아. 요즘은 우리가 차를 튜닝이라 소리 잘 안 하지만 예전에는 그런 소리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DNA도 계속 쓰고 나면은 튜닝을 해야 되지 않겠냐. 그걸 복구시키는 게 여기 들어가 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뭐라 그러냐면 이걸 복구를 시키다가 복구시키다가 수리가 안 되는 것도 있지 않냐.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놔두면은 변질된 세포가 온 사방에 돌아다니면서 이상한 짓을 하는데 걔네들은 그냥 안 되면은 자살의 신호를 보내갖고 없앤다 얘를. 신기하지 않냐? 이제 이런 이야기 해주고 그 다음에 대사 조절을 해준다. 이게 여기에 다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뭐라고 대업하냐면은 이게 사실은 얼마 정도만 먹겠느냐. 여기 우리 이런 거 하기 위해서 뭐 주사를 맞는다면서요. 몇 천만 원 주고 주사를. 당신들은 모르지만은 상위 1%는 이런 주사를 뭐 1억도 주고 맞고 이렇게 맞는데 당신은 돈 있으면은 이거 하고 싶지 않겠냐. 이거 얼마면 되겠냐. 항상. 그래서 이거 1,000만 원이라도 먹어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나중에 가격이 들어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야 이거 얼마밖에 안 하는데 이거 못 먹겠냐 이런 소리 하면은 전부 하수야 하수. 사장님들은 다 위에서부터 끌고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들도 모르는 1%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 줄 아나? 이런 거를 되돌리기 위해서 1억짜리 주사를 맞고 산다. 그러니까 당신한테 1억짜리 주사에 내가 선물해 주겠다. 근데 당신은 이거 얼마 정도면 먹겠느냐? 이런 이야기로 풀어나가는 거예요. 내가 그 안과 원장님 이런 식으로 풀었잖아요. 그래갖고 그 와이프가 나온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딱 쉽게 그러면은 예를 들어 지금 먹고 있는 사람들은 R squared가 면역 유전자 그건데 나 안 먹어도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할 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유스스펜은 육군, 해군, 공군을 총망라를 해서 다스리는 거다. 그러니까 한 나라의 군사 방어 시스템을 전부 다 하는데 이게 지금 최신 버전이다. 이게 유스펜이. 그리고 효과적인 원료는 비타민, 미네랄이 그게 듬뿍 들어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최신 버전이 되기 위해서 이게 원료가 이게 더 들어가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R2는 뭐냐면은 이 병사들을 이 육해 공군 병사들의 체력을 담당하는 거다. TR90는 뭐냐면 이 병사들이 살이 쪘냐 안 쪘냐 이거 관장하는 거다. 쉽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끝내겠고요. 사장님들이 질문할 수 있는 질문 혹시.